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에 일본 금리가 0.75% 인상됐다고 해서 코인 시장이 진짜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일본이 금리를 올렸습니다. 0.75%. 숫자만 보면 별거 없어 보이죠? 근데 이 금리 인상 하나로 글로벌 자금 흐름이 흔들리고 있고 코인 시장에도 보이지 않는 압력이 생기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단기 시세 얘기가 아닌 제가 공부했던 이 뉴스가 진짜 왜 위험한 신호인지, 그리고 앞으로 코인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제대로 한번 정리해 드리려고요. 일본 금리 0.75% 인상, 이게 왜 뉴스인가? 일본은 사실상 30년 동안 초저금리 국가였습니다. 마이너스 금리, 제로 금리의 상징이었죠. 핵심 설명 포인트는 일본은 세계 최대 자금 공급원입니다. 돈을 싸게 빌릴 수 있는 국가며 전 세계 투자자들이 일본 엔화를 빌려서 미국 주식, 신흥국, 코인, 고위험 자산에 투자하는 이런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죠. 근데 일본이 금리를 올린다는 건 이 공짜에 가까운 돈이 점점 사라진다는 건 의미입니다. 두 번째, 엔캐리 트레이드가 뭔데 이 코인까지 연결되냐 라고 설명드리면 예를 들어 볼게요. 일본에서 연 0%의 돈을 빌립니다. 그 돈으로 비트코인이나 미국 주식을 삽니다. 수익만 나면 환율 플러스 자산 상승 두 번 먹는 구조죠. 근데 금리가 오르면 빌리는 비용도 올라가고 환율 리스크도 올라가고 레버리지 유지 부담도 올라갑니다. 이 구조에서 제일 먼저 맞는 게 코인 같은 위험 자산입니다. 자, 세 번째, 일본 금리 인상이 코인에 주는 세 가지 압박입니다. 첫 번째, 글로벌 유동성의 축소. 코인은 유동성 자산입니다. 돈이 많을 때 오르고 돈이 빠질 때 제일 먼저 맞습니다. 일본 금리 인상은 글로벌 돈줄 조이기죠. 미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두 번째, 엔화 강세입니다. 이건 위험 자산의 청산 가능성이 높죠. 엔화가 강해지면 기존의 엔화를 빌려 투자한 자금은 포지션을 줄이거나 정리해야 합니다. 코인은 빠른 현금화의 대상이고 알트코인은 특히 취약하죠. 세 번째, 심리 변화입니다. 리스크를 줄이자. 시장은 숫자보다 심리로 움직입니다. 일본도 금리를 올린다? 이제 긴축 끝난 거 맞아? 이런 의심이 생기는 순간 매수를 멈추게 되고 거래량이 감소하고 상승 동력이 약화됩니다. 네 번째, 그럼 지금 <clears throat> 당장 폭락이냐? 라는 얘기를 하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당장 일본 때문에 폭락하는 건 아니라고 보고 상승에 제동이 걸리는 구조 정도라고 봅니다. 이건 총알 한 발이 아니라 천천히 체력을 깎는 독 같은 뉴스입니다. 핵심 팩트를 찾아보면 코인은 악재 하나로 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악재가 쌓이면 아무 이유도 없이 무너집니다.
다섯 번째, 비트코인 vs 알트코인 어떤 게 더 위험한가 하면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방어력이 있습니다. 기관 자금의 비중이 높고 하지만 상승 속도에 둔화가 걸리겠죠. 알트코인이 가장 위험합니다. 유동성 빠지면 바로 직격이고 이유 없는 하락이 나오는 구간입니다. 이 시기엔 alt는 실력보다 운이 되는 셈이죠. 여섯 번째, 코인 투자자는 지금 뭘 봐야 하냐? 체크리스트를 남겨드릴게요. 첫 번째, 일본 금리 추가 인상 여부. 두 번째, 엔화 환율 방향. 세 번째, 미국 금리 인하 속도. 네 번째, 거래량. 이게 가장 중요해요. 거래량이. 가격보다 거래량을 보세요. 거래량 없는 상승은 거의 가짜 <laughs> 상승입니다. 결론을 보면 일본 금리 0.75% 인상은 작은 숫자지만 엄청나게 큰 의미를 가지고 있고, 글로벌 유동성의 마이너스, 코인 시장의 장기적인 압박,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마무리 멘트는 지금은 크게 벌 구간이 아니라 살아남는 구간입니다. 이 흐름 이해하고 있는 사람만 다음 상승장에서 제대로 먹겠죠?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이런 거 뉴스에도 안 나옵니다. 차트에도 바로 안 찍혀요. 근데 돈의 흐름은 항상 먼저 움직입니다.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저는 지금까지 리플에 전재산을 몰빵했지만 그래도 언젠가 올랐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또 이렇게 공부를 했네요. 언제 다시 위험자산이 살아나는지 이어서 이야기해볼게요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